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아무런 약속도 없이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볼수록 어여쁜 당신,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아무런 약속도 없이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볼수록 어여쁜 당신, 볼수록 어여쁜 당신. 예! 자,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둘, 시작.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자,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시작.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둘, 시작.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자, 곁에 있어도 이겁니다. 시작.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보이지 않던
잘 안 돼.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갔어. 그죠? 보이지 않던 이렇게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겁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오랜 세월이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흐르고 똑같아. 음높이가 흐르고 흐른 뒤 그러면 안 돼. 아셨죠? 흐르고 흐른 뒤 이렇게 갑니다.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이렇게 갑니다. 살며시가 음이 낮아. 그죠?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다가선 당신을 올려줘야 돼. 위로. 다가선 당신 이렇게 아시겠죠? 자, 곁에 있어도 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시작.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십니까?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다가선 당신 이렇게 가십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한 번 더 멜로디 시작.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둘, 셋, 넷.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자, 지나갈게요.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아무런 약속도 없이 시작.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볼수록 어여쁜 당신. 좋아요. 아픈 상처를 이겁니다. 시작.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달래려 왔는가. 자, 아픈 상처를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픈 상처를 달래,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이겁니다. 이 노래를 천재원 씨가 노래를 하는 거 들어보면은 막 이 비염, 코 맹맹이 비염 소리를 내가면서 이 노래를 하는데 굉장히 멋스럽게 노래를 부르더라고. 그리고 우리도 노래를 너무 가사를 따박따박 할 필요 없이, 가사 전달은 분명히 해줘야 되지만 너무 가사를 정확하게 할 필요 없이 조금 약간 비염을 내면서 해줄 필요가 있어. 아셨죠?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아무런 약속도 없이 이렇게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볼수록 어여쁜 당신. 너무 잘하고 있어. 제가 좀 선창을 하고 나면 후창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같이 나가니까 내가 잘하는 건지 회원님들이 잘하는 건지 분간을 할 수가 없어. <laughs> 아셨어요? 네. 이 분간을 못하겠어. 아니 진짜 잘해, 잘해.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이 잘해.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복습하고 나서 개인 도전하면서 볼 거야. 예. 얼마나 잘하시는지. <laughs> 아니 좀 따라 하셔야 되는데 안 따라 하시고 같이 나가네. <laughs> 좋아요. 자, 아픈 상처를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우리. 자, 갑니다. 좋아요. 시작. 아픈 상처를 달래려 왔는가, 아무런
약속도 없이
오, 좋아요. 시작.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볼수록 어여쁜 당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콧눈 소리 좀 내면서 해. 아셨죠? <laughs> 한쪽 콧구멍을 막어. 너무 좋은데 어떻게 해. 한쪽 콧구멍을 막아야지. 자, 처음부터 갈게요. <laughs> 아이고, 막 좋아 죽겠는 걸 표현을 해야 돼. 시작. 곁에 있어도 보이지 않던 당신은 누구십니까? 시작. 오랜 세월이 흐르고 흐른 뒤 살며시 다가선 당신, 아픈 상처를 달래어 왔는가? 아무런 약속도 없이 시작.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볼수록 어여쁜 당신. 좋아요. 어여쁜 당신. 자, 이번에는 1분다리, 2분다리 먼저 자리에서 일어서. 자.